한겨레 출판사와 함께하는 아침 공감입니다. 우리가 일상을 살면서 고만고만해 보이는 여러 문제들에 직면할 때마다 그 문제들은 저마다 자기가 더 중요하고 급하다고 목소리를 높인다. 우리는 그렇게 우선순위를 경쟁하는 목소리와 신념에 이끌린 채 너무 많은 방향으로 끌려간다. 사적으로나 공적으로나 우리가 이루고자 하는 모든 일 앞에는 수많은 장애물과 적이 깔려있다. 마틴 루터킹 주니어 목사는 모든 인간의 내면에서 선하고 악한 충동 사이에서, 야망과 원칙 사이에서 우리가 되고 싶은 존재와 실제로 그 존재가 되기까지 겪어야 할 어려움 사이에서 격렬한 내전이 벌어진다고 말한다. 이러한 전투에서, 이러한 전쟁에서 고요는 아주 많은 것들이 달려있는 강이자 철로의 교차점이다. 고요는 명료하게 사고하게 하는, 장기판의 전체적 국면을 파악하는, 어려운 결정을 내리는, 우리의 감정을 다스리는, 올바른 목표를 식별하는, 압박감이 심한 상황을 대처하는, 관계를 유지하는, 좋은 습관을 만드는, 유능한 사람이 되는, 탁월한 신체 능력을 갖추는, 기쁨과 웃음이 넘치는 순간을 붙잡는 열쇠다. 그러니까 고요는 거의 모든 문제를 푸는 핵심이다. 더 나은 부모, 더 나은 예술가, 더 나은 투자자, 더 나은 운동선수, 더 나은 과학자, 더 나은 인간이 될 수 있는 인생에서 우리의 모든 가능성을 열어주는 열쇠인 것이다. 오늘 아침 공감은 미국의 작가 라이언 홀리데이의 책 스틸니스에서 읽어드렸습니다. 스틸니스, 고요, 정적을 얘기하는데요. 보통은 외부의 반응이나 소리 같은 모든 밖의 것들을 차단하고 내 속에 시끄러운 것들을 잠재우는 게 고요라고 생각하는데 맞아요. 이게 고요고요. 근데 이 책에서는 그 외에 다른 것들도 다 고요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어떤 일에 최선을 다함으로써 성취감을 느끼고 자신의 모든 걸 불태워봤다고 느꼈다면 그것도 바로 고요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현명한 사람과 대화를 나누는 도중에 우리를 괴롭혔던 문제가 해결되는 경험을 한 적이 있다면 그 또한 고요다. 눈 내리는 밤에 눈 위에 부드럽게 내려앉은 불빛에 살아있다는 기쁨이 일어서 마음이 따뜻해진다면 그 순간도 고요다. 깊이 집중하면서 통찰과 영감을 경험해 본 사람이라면 그 순간이 고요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되게 여러 가지죠. 고요가 아닌 건 명확해지는 것 같아요. 정신없는 상태. 이건 고요가 아닌 것 같아요. 급하게 생각하고 급하게 판단하고 급하게 마음먹고 이런 상태를 좀 피하고 싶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그 고요의 순간을 자주 만나는 게 또 중요한 일정이라는 생각이 들어요.